더불어민주당 이훈기 의원이 1일 10월 25일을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로 지정하는 독도의 지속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독도의 날은 1900년 10월 25일 고종황제가 대한제국 칙령 제41호를 반포해 독도를 울릉도 부속섬으로 명확히 규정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민간단체 독도수호대가 2000년에 제정한 이후 24년간 민간 차원에서만 기념해왔습니다. 이훈기 의원은 2023년 3월 여론조사 전문기관 꽃이 실시한 조사에서 국민의 80% 이상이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 지정에 찬성했다며 국민적 공감대가 충분히 형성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법률에 독도의 날을 명시함으로써 독도에 대한 대한민국의 영토 주권을 더욱 공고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개정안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독도의 날에 맞춰 기념행사, 교육 홍보사업, 독도 견학, 방문사업 등을 추진할 수 있는 조항이 담겼습니다. 독도 관련 국내외 동향을 파악하고 대응하는 체계적 관리 근거도 추가됐습니다. 이 의원은 독도는 단순한 섬이 아니라 국민 정체성과 직결된 상징적 영토라며 법정 기념일 제정을 통해 독도 수호 의지를 대내외에 분명히 알리고 미래 세대의 역사교육 기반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